설마.
내일 어디 가냐?
오늘은 결혼기념일. 예쁘게 입고
갑시다.
고고!
오늘 원래 비 온다 그랬었는데.
맞아.
배경이 너무 이쁘다.
예뻐?
어.
아니, 근데 우리 일로 가야 돼.
어. 가자.
<laughs> Thank you so much. 날씨가. 어때? 유후!
들어볼까?
아. 우후! <gasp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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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두둥.
우와.
우.
와.
우. 와, 완전.
좋다.
우리 오페라하우스까지 보이는데?
어. 좋네. 여기 앉아서 찍으면 되겠네.
<laughs> 여기 내가 인스타에서 봤어. 여기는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
목이 경련 일어났어?
<laughs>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사진을 건지려는. 이게 사실 저거 view값으로 우리가 낸 방이잖아.
맛있겠다. 좋아. 어, 이거 뭐야? 케이크 모양. 그거 알아, 오빠? 여기 되게 Asian 없다. <laughs> 멋있어.
결혼 1주년 소감이 어떠세요?
네?
결혼 1주년 소감이 어떠세요?
Unbelievable.
뭐가 unbelievable?
아, 내가 1년을 버텼다니. <laughs> I'm proud of myself.
Me too, me too.
Oh, I love myself.
Me too, me too.
와.
Would you like any body wash or shower?
여기 잘 돼 있네. 그러네.
우와.
맛있어?
맛있다.
어떠셨는지.
좋았죠?
좋았죠?
좋았습니다.
좋았습니다.
So beautiful day, isn't it? 왜 다 많으죠?
They were asking. I actually just parked it because we just
That's like the